엔비디아가 또 급락했습니다. 이유요? 오라클이 AMD 칩 5만 장을 사겠다고 발표했기 때문입니다. AI 반도체의 왕좌가 흔들리는 걸까요? 오라클은 AMD와 손잡고 자체 클라우드용 AI 슈퍼컴퓨터에 InstinctMI450 칩 5만 장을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이 발표 직후 AMD 주가는 상승했고 엔비디아 주가는 하루 만에 7% 가까이 폭락했죠. 이건 단순한 공급 계약이 아닙니다. 지금까지 모든 AI 서버가 엔비디아 GPU에 의존하던 구조가 이제는 복수 공급 구조, 즉 다변화로 바뀌고 있다는 신호예요. 클라우드 기업들이 엔비디아 독점 리스크를 줄이기 시작한 겁니다. 그렇다고 엔비디아의 시대가 끝났다고 보긴 어렵습니다. AI 생태계의 핵심은 하드웨어가 아니라 소프트웨어와 생태계 lock-in, 즉 CUDA, TensorRT, NVLink 같은 인프라에 있습니다. AMD는 지금 두 번째 공급자 second source로 진입 중일 뿐 패권은 여전히 엔비디아가 쥐고 있습니다. 그럼 투자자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지금은 부분 분산이 정답입니다. 엔비디아 중심 포트폴리오는 유지하되 AMD를 10에서 15% 정도 리스크 헤지용으로 추가하는 게 합리적이에요. 엔비디아의 독점은 약해질 수 있지만 AI 시장의 중심은 여전히 그들입니다. AI 반도체 시장은 이제 독점에서 경쟁 시대로, 그 변화의 시작점에 AMD가 있고 여전히 중심에는 엔비디아가 있습니다.